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을 극찬하는 미국 타임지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이 입소문을 내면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계속 이슈를 낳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 드라마가 지속적으로 NETFLIX 일 위에 오르고 있으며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조사한 화제성 부분에서도 이 드라마는 드라마 통합 일 위, 배우 부문에서도 고윤정이 계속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미국 타임즈와 스크린랜트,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등 주요 언론에서 극찬의 기사를 쏟아내는 등 이 드라마의 진가를 서서히 주목하는 느낌입니다. 미국의 타임즈에서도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을 주목하며 극찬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을 보고 정말 좋았다는 말로 시작하겠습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과 같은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었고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스토리와 등장인물은 상당히 다르지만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친숙한 분위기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으며 각 에피소드마다 등장하는 풍성한 카메오들은 오랜 팬들을 향수에 젖게 할 만큼 충분합니다. 단독 스토리로만 보더라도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만의 매력이 있어 충분히 볼만합니다. 등장인물들의 삶, 직업, 우정을 쌓아가며 익숙함에서 위안을 찾으며 어려움을 극복했던 슬기로운 의사생활과 달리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실수를 저지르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새로운 환경에 발을 딛고 새로운 우정을 향해 나아가는 이야기입니다. 각 등장인물들은 개성이 강하고 인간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레지던트 의사로서 혼란스러운 삶을 살면서도 배우고 성장하는 그들의 여정을 그려냅니다. 스토리가 약간 느리게 시작해서 처음부터 주연들이 그다지 호감이 가지 않겠지만 스토리가 진행되면서 모두 당신에게 점점 더 호감을 갖게 되고 응원하게 됩니다. 오이영이 절대적인 분위기라는 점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로맨스는 스토리의 중심 부분은 아니지만 좋고 달콤하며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익숙한 슬로우 번 접근 방식을 취합니다. 전반적으로 줄거리와 캐릭터는 단독으로 볼 때 충분히 흥미롭고 지루함을 느끼지 않으면서도 호기심을 유지합니다. 스핀오프로서 제가 말했듯이 꽤 괜찮은 카메오가 있어서 오래된 캐릭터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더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추억의 골목길로의 좋은 여행입니다. 따라서 이것이 다른 이야기라는 것을 깨닫고 공정하게 기회를 주는 한 꽤 가치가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K 의료 드라마는 이제 전세계 의료 드라마계의 한 획을 그어나가며 중증 외상센터, 하이퍼나이프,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까지 전세계 의학 드라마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장르의 성공의 이면에는 K 배우들의 연기가 한 축을 하고 있다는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의 고윤정은 외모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연기도 출중합니다. 다음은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모든 한국 의학 드라마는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진심 어린 스토리텔링과 공감 가는 캐릭터들로 그 목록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산부인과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이 드라마는 출산의 감정적 기복을 아름답게 그려내며 아기가 태어날 때마다 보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일 년차 레지던트로서의 여정을 흥미롭고 재밌게 만들어줍니다. 각 캐릭터의 개인적인 고민과 성장이 이 시리즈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정말 위로가 되고 영감을 주는 의학 드라마입니다. 이제 겨우 네 편밖에 안 남았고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벌써 제게 최고의 힐링 드라마가 되었어요. 첫 장면부터 아침 햇살이 병원 복도를 비추는 모습, 회진 중인 간호사들의 은은한 대화 소리 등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 드라마는 보는 순간부터 따뜻하고 생생한 드라마의 세계로 빠져들게 합니다. 자신감을 되찾아가는 수줍은 신입 레지던트부터 몰래 팀원들에게 간식을 사주는 노련한 베테랑 의사까지 모든 캐릭터가 너무나 현실적이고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그들이 함께 꿈과 일상의 고난을 마주하고 은은하고 절묘한 타이밍의 유머로 긴장을 푸는 모습은 평소에는 쉽게 찾을 수 없는 진정한 위로를 더해줍니다. 재밌고 진심이 담겨 있으며 아늑하고 희망찬 순간들로 가득한 드라마를 찾고 있다면 지금 바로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을 시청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정말 눈과 마음을 사로잡는 작품입니다. 스타급 배우들이 출연하는 수많은 유명 드라마들 사이에서 이 드라마는 유명 배우 없이도 단연 돋보입니다. 그저 마음을 사로잡는 작품이죠. 과장된 드라마 없이 차분하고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도 시청자들을 사로잡아 매회가 기다려지게 합니다. 환자들의 감정, 레지던트들의 삶의 혼란, 그들이 함께 겪는 어려움, 유쾌한 순간들, 싹트는 우정과 사랑 이야기, 이 모든 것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룹니다.
마치 잘 가꿔진 뷔페처럼 각 요소가 서로를 보완하고 어떤 것도 다른 것을 압도하지 않습니다. 캐스팅은 완벽하고 연출은 자연스럽고 친밀하며 오에스티는 드라마의 깊은 감성을 더합니다. 이 모든 것이 박수를 받을 만합니다. 그리고 네, 바로 이 드라마가 주말을 손꼽아 기다리게 만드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우정, 로맨스 그리고 고난의 복잡한 과정을 아름답게 그려낸 놀라운 한국 드라마입니다. 등장인물들의 고난과 승리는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로맨스는 달콤하고 애틋합니다. 사랑과 우정을 탐구하는 과정은 진솔하고 몰입도가 높습니다. 뛰어난 연기와 매혹적인 스토리텔링은 의사들이 환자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얼마나 고군분투하는지 보여줍니다. 지루한 장면이 단 하나도 없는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드라마입니다. 매회 카메오 출연으로 더욱 흥미진진하고 놀라운 드라마를 선사합니다. 로맨틱 코미디 팬이라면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은 젊은 레지던트들이 겪는 어려움에 초점을 맞춘 의학 드라마 장르를 냉정하게 풀어냅니다. 감정의 깊이와 사실적인 묘사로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리즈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것으로 기대됩니다. 많은 사랑을 받는 시리즈의 스핀오프인 이 드라마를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팬이라면 젊은 의사들이 가치 있는 윤리적 교훈을 얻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 이 드라마 지루하다고 했었는데 그냥 봤어요. 와, 아직 안 끝났는데 벌써 시즌투를 보고 싶어요. 이런 드라마 진짜 좋아요. 고윤정 너무 예쁘고 파트너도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귀여운 남자는 처음 봐요. 도원씨, 이영이 빨리 받아주세요. 진짜 너무 신나요. 진짜. 이걸 본 이유는 고윤정 때문인데 여기서는 정말 멋있었고 오천만 원 빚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정말 재밌어요. 캐릭터가 좀 게으르긴 했지만 그래도 정말 재밌었어요. 고마워요. 저는 어렸을 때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보곤 했기 때문에 시즌투가 끝날 때부터 이 스핀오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엄청나게 재밌지는 않았지만 지금은 정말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거든요. 구도원 그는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먼저 보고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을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언슬전 사랑해. 이 NETFLIX 시리즈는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고윤정이 우울하고 고민 많은 젊은 의사 역을 맡았어요. 연기력에 엄지척, 스토리 전개가 예민해서 슬기로운 의사생활보다 더 재밌어요.
한국 의학 드라마는 처음 봤는데 정말 좋았어요. 시즌투가 없어서 아쉽지만 시즌원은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제게 위안이 되는 드라마 중 하나가 되었어요. 지금까지 정말 좋아요. 팔 편까지 봤는데 지금까지 순조롭다고 생각해요. 주연 배우와 조연 배우들의 앙상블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고윤정 때문에 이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다. 나는 이제 할리우드 배우보다 한국의 미녀 배우들이 연기도 외모도 더 뛰어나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고윤정은 정말 여신 같은 외모를 가지고 있다. 역대 최고의 K스타 스토리라인 중 하나, 무조건 보세요. 최고의 병원 드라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드라마는 정말 좋아요. 지금까지 설렘이 넘쳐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고윤정은 환혼과 무빙을 통해서 미국 영어권 시청자들에게 꽤 인지도를 얻고 있는 듯 보입니다. 고윤정 때문에 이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다는 댓글들이 많습니다. 이제는 작품성과 재미도 중요하지만 K드라마 배우들의 인지도로 K드라마를 시청하게 만드는 것이 격세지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한류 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